오늘 말씀은 호세아 4장 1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요로우니까 이상한 생각들을 하고 자기의 쾌락과 향락을 즐기느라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자, 이게 나무에게 묻는다, 뭐 우상에게 묻는다고 볼 수도 있고, 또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라고 봤을 때에 아마 말 못하는 나무 우상이라기보다는 점치는 도구 같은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자, 이래가지고 이제 이 필기구가 일로 쓰러지면 yes고 일로 쓰러지면 no다. 하나 둘 셋 얏, 요런 거죠. 그러면 막대기가 그들에게 고하나니 답을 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장난처럼 하는 점치는 행위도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요즘 잡지들 뒤쪽에 나오는 무슨 띠별 운세, 별자리별 운세 이런 거 보지 마십시오. 그러면 오늘 내가 일을 결정할 때 아이고 이런 일 어떻게 결정하셨습니까? 하면 하나님 주신 지혜로 여러 가지 자료를 모아서 심사숙고해서 결정했습니다 하는 거는 그래도 있을 수 있지만, 저 미용실에서 잡지 보니까 저 뒤에 뭐 운세가 있길래 그거 보고 결정했습니다. 아니 신문 귀퉁이에 있는 오늘 띠별 운세 보니까 1번 하라 그래서 1번 했습니다. 이렇게 할 겁니까? 이거는 뭐 얼마 전에 수능이 있었는데 애들 시험 칠 때 연필 또르르 굴려서 그걸로 답 쓴 성적이랑 비슷할 겁니다. 물론 이제 답은 쓸 수 있겠지만 그것이 과연 우리의 인생을 걸만한 답이 되느냐 말이죠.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아주 실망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호세아 전체의 논조가 그렇게 실망스러운 짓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여전히 사랑하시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부르고 계신 하나님의 모습. 이게 이제 호세아의 전체적인 논조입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볼 필요가 있어요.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데 의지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음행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이것들은 다 열왕기 역대기에 나왔던 그 우상 숭배의 모습이죠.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자, 우상숭배는 영적인 간음인데 실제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던 그 시대에는 우상숭배 자리에서 육체적인 간음도 많이 행했던 것 같습니다. 즉 영적인 타락은 육적인 타락을 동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왜 벌을 안 하신다는 걸까요? 죄가 안 된다는 얘기일까요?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이게 그 원인이 된 남자들이 더 큰 죄악 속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죄의 원인을 찾자면 얘네들이 먼저 세게 벌을 받아야 될 것이다 이거죠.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게 하나님을 떠난 것이고 이게 즐겁고 잘나가고 부요한 상태에서 기쁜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하나님의 분노, 진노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자, 이스라엘은 이제 북이스라엘을 뜻하기도 하고 아니면 남북이스라엘 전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이스라엘과 유다가 대조되어서 나왔기 때문에 아마도 북이스라엘은 그렇게 죄를 짓고 살아도 남유다 왕국은 하나님께서 악착같이 지키실 것이다. 너희는 길갈로 나아가지 말며, 길갈이라는 것은 이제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처음 들어와서 이제 들어왔으니까 이 자리에서 다 다시 할례를 받아라 해가지고 광야에 사는 동안 할례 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다 할례를 받고 우리의 부끄러움이 이제 떼굴떼굴 굴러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약속의 땅을 차지했다, 이런 곳이 길갈인데 길갈로 가지 말라 그럽니다. 왜 가지 말라 그랬을까? 하나님의 언약 관계를 이제 하나님께서 챙겨주시지 않기로 마음 먹으신 거죠. 벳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벳아웬은 베델의 다른 말입니다. 베델 이러면 야곱이 혼자 집을 나와가지고 돌베개를 쌓고 하나님 이 자리가 하나님의 제단이 될 것입니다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베푸신 자리인데 거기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제 이런 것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는 너희들은 죄인이다 이거죠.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어린 양이라 그러면 얼마 안 먹는데 넓은 들, 먹을 것이 많은 곳인데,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섬기는 그런 마음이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풍성한 복 안에서 먹던 그런 시기 있었는데, 여기는 지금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 아예 그냥 뻗대고 반항하고 그런 상태가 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백성을 옛날처럼 그렇게 챙겨 놓겠느냐 이거죠. 왜 그랬느냐? 앞에서도 왜 길갈로 벳아웬으로 가지 말라 그러셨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하나님과 연합해야 될 백성이 우상과 연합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제사상 차렸으니까 다 된 거 아닙니까? 이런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심판이 예비되었다고 하나님께서 아주 추상같이 너희들 그렇게 하면 나 너희들한테 손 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에브라임 이러면 요셉 자손의 아들, 요셉의 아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인데 야곱이 그의 머리에 손을 얹고 장자권을 준 지파지요. 그래서 사사기에서부터 에브라임이라고 나오면 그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의 대표 지파를 뜻하는 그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근데 그 장자 지파가 우상과 연합했다? 아, 암담한 일이죠. 그들이 마시기를 다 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이게 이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절차입니다. 거기서 제사를 지내고 그 다음에 앞에서 얘기했던 묵은 포도주, 새 포도주를 퍼마시고, 그리고 육체의 타락을 음행으로 풀어내고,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그래서 그게 자기에게 쾌락을 주는지 뭐 어쨌든 그래서 우상숭배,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짓, 그리고 육체적으로 부끄러운 짓, 그것을 자기네들이 좋아서 쫓아다녔다 이거죠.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이제 그렇게 우상 숭배를 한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로 이끌어 갈 것이다. 그렇게 심각한 지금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심판이 천상 남의 일, 역사 속의 일만은 아니다라는 것이 지금 우리가 가져야 될 위기의식입니다.